오늘은 어, 제 있었던 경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대 사우스햄튼 경기를 한번 경기 분석해 보려고 합니다. 네, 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사우스햄튼을 올드 트래퍼드로 불려드렸습니다. 어, 제가 이 경기를 선택한 이유는 뭐 간단해요. 굉장히 재밌을 거라고 기대하고 이 경기를 어, 생중계로 보았는데, 기대를 하고 딱 보았는데 전반 일 분 삼십 초, 이 분도 안 돼서, 채 이 분도 안 돼서 어, 소튼의 미드필더 한 명이 퇴장을 당합니다. 수비형, 아, 미드필더 한 명이 퇴장을 당하고 나서 뭐 저도 이제 멘붕이었죠. 완전 뭐 맨유는 자기 하고 싶은 거 다 했어요. 진짜 텐션 엄청 올라가가지고 선수들이 공격 템포도 엄청 빠르고 양, 어, 사이드 공 배분하는 것도 엄청 빨랐고, 그 다음에 다양한 공격 루트, 자기들이 시도해보고 싶었던 공격 루트를 모두 다 시도해보았고, 또 후반전에는 어, 반더베이크랑 마샬까지 넣으면서 그 후보에서 뛰었던, 어, 후보 교체 선수, 벤치를 지키고 있었던 그 두 선수가 나와서 그 두 선수가 또 하고 싶은 대로 또 다 해봤어요. 다 먹혔죠. 어, 그래서 경기 보는 내내 저는 하, 이걸 어떻게 내가 랄프라면은 과연 이걸 어떻게 좀 변화를 가져가 볼까, 가져가 볼까 항상 생각해봤는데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머리가 계속 하얘졌어요. 한 명 나가고 계속 두들겨 맞고 후반전에 심지어 저는 후반전, 솔직히 말해서 후반전 끝까지 다 보지 않았어요. 한 칠십오 분? 이제 맥토미니 골 넣고 나서 와, 그냥, 그냥 다 끝났다. 다 끝났다 생각해서 더 이상 보지 않았어요. 근데 잠자리에 들, 어, 들어가서 와, 잠이 안 와요. 너무 분해서. 전반 이 분 만에 선수가 퇴장 퇴장당하고 나가서 우리 선수가 그럴 경우에 과연 어떻게 막을까? 어, 어떻게 강팀을 만나서 잘 틀어 막을까라는 것을 계속, 어, 머릿속에 생각해 보다가 어, 그러면은 맨유가 잘했던 점을, 맨유가 골 넣었던 점을 좀 다시 한번 분석해 보자. 그렇게 해서, 어, 소튼의 입장에서 어떻게 막아야 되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자라는 생각으로 제가 오늘 아침 일어나서, 어, 바로 경기를 보고, 어, 경기 분석을 해보았습니다. 자, 그럼 제일 먼저 <clears throat> 어, 제일 먼저, 어, 포메이션에 대해서 먼저 소개시켜 드릴게요. 맨유 라인업부터 소개, 소개시켜 드릴게요. 어, 데헤아가 골키퍼로 나왔고요. 중앙에 두 센터백으로는 맥과이어, 그 다음에 린델로프 항상 나온 대로 나왔고요. 어, 완바사카 오른쪽으로 나왔고 쇼가 나왔습니다. 왼쪽에. 어, 기본적인 수비 라인이죠. 그 앞에 프레드랑 맥토미니 나왔습니다. 뭐 변하지 않았어요. 가끔가다 포그바가 나오긴 했는데 이번엔, 어, 프레드와 맥토미니가 나왔고 그 앞에는, 아, 페르난데스, 어, 마샬, 어, 그린우드 이렇게 양쪽 윙으로 나갔는데 어, 가끔가다 이렇게 스위칭하는 모습도 경기 중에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원톱으로는 마샬 대신 어, 카바니가 원톱으로 나왔어요. 어, 비티 스포츠 제 방송을 봤는데 비티 스포츠에서는 이러더라고요. 마샬보다는 좀 카바니가 어, 훨씬 더 위협적인 공격수로 어, 레스터시티의 바디가 선발로 나오고 케인이 토트넘의 선발로 나오듯이 카바니는 맨유의 선발로 나와야 된다고 말 그런, 그런 코멘트를 하더라고요. 어, 뭐 저도 거기에 대해서 어, 부정하지 않습니다. 마, 어, 마샬보다는 카바니가 훨씬 원톱 선수로서 능력이 있다고 봅니다. 사우스햄튼입니다. 사우스햄튼 골키퍼는 어, 메카시가 나왔고요. 메카시가 어, 주전 골키퍼로 다시 나왔고 어, 왼쪽 어, 오른쪽에는 램지, 어, 가운데 데나르크, 어, 스테판스, 그 다음에 베르나르트, 어, 미드필더에는 암스트롱 나왔고요. 워드프레스, 주장 워드프레스, 워드프레스 짝꿍으로 전반전, 전반 초반에 바로 퇴장한 이름 어려운 얀케비츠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윙으로는 아 얘도 어려워요. 프랑스인데 어, 덴제포? 덴제프? 얘가 나왔고 투톱으로는 아담과 잉스가 나왔습니다. 지금 매 경기 어, 보여주고 있는 맨유의 강점은 이 사이드를 아주 넓게 사용해요. 아주 넓게 사용하고 사이드에서 치고 달리고 사이드에서 치고 달려서 크로스 넣거나 사이드에서 뚫는, 사이드를 잘 활용한다는 게, 사이드가 아주 빠르다는 게 맨유의 기본적인 강점이고, 그리고 이제 맨유가 어떻게 경기를 했냐, 그냥 올라올 수 있는 선수 모두 다 올라왔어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맥토미니랑 린가드도 중앙선 이후까지 올라왔고요. 맥토미니는 공격에 많은 어, 시발점 역할을 했고, 프레드나 맥토미니는 뭐 항상 그 위치 나오는 볼 때리려고 항상 기다리고 있고, 어, 그 다음에 어, 반대쪽이 조금 흥미롭습니다. 어, 반대쪽 윙포워드는 라인을 타지 않았고요. 조금 안으로 들어와서 그린우드는 안으로 들어와서 이 공간을 완, 어, 완바사카한테 모두 다 내줬어요. 아무튼 이렇게 그냥 반코트 경기를 했습니다. 자, 이 상황에서 소튼 사 사 일이 나왔는데요. 한 명이 부족한 상황에서 가장 효율적인 공격은 앉아있다가 찰리 아담? 찰리 아담에게 그냥 빵 때려주고 찰리 아담이 가서 골을 넣는 거예요. 이런 경우가 한 두 차례 경기 두 차례 나왔는데 아, 아담이 좀 공을 잘 받지 못했어요. 이런 공격 시도는 아주 좋았어요. 그리고 아까도 말했듯이 한 명이 뒤지고 있는 상황, 한 골, 두 골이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도 높은 위치까지 올라와서 공격을 한다고 했는데 그러, 그랬기 때문에 수비와 미드라인 이 사이 공간이 사이 공간이 아주 넓었어요. 제가 봤을 땐 이 사이 공간, 그 공간을 저는 계속 아, 위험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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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 메꾸지 않았습니다. 어, 그리고 또 하나의 문제점은 뭐였냐면 이 잉스입니다. 잉스. 잉스가 공격수로는 진짜 괜찮은 선수예요. 진짜 어, 온 몸을 이용해서 헤딩, 뭐 왼발 오른발 가리지 않고 잘 못, 골을 잘 연결합니다. 하지만 첫 번째 골, 그 다음에 세 번째 골, 자책골이 나왔던 장면에서 보면은 뒤돌아가는 완비사카를 잘 마크하지 못했고요. 뭐 알고는 있었습니다. 내가 완비사카를 마크해야 되는구나라고 알고는 있었는데 어, 끝까지 잘 마크하지 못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 골에서 이제 자책골 나올 때 어, 래시포드가 이 위치 똑같은 위치에 있었습니다. 잉스는 똑같은 위치에서 똑같은 사람을 어, 똑같, 똑같은 사람은 아니고 이 공간에 있는 사람을 똑같이 넣었어요. 첫 번째 골에서, 어, 첫 번째 골과 같이 아, 이 점은 조금 잉스의 수비력이 조금 어, 아쉽다 아, 라는 부분입니다. 자, 후반전에 선, 어, 랄프의 선택은 파이브백이었습니다. 원톱을 안 가져가고요. 네 명의 미드필더를 박아넣습니다. 그리고 양쪽 사이드에 잉스랑 아담을 넣죠. 어떻게 보면은 랄프는 공을 받고 역습을 할 때 이쪽 윙이 퍼져서 빠르게 공격을 진행한다 라는 측면에서 잉스랑 아담을 놓은 것 같아요. 다시 또 맨유가 반코트 경기를 합니다. 후반전에 그래도 사우스햄튼이 좋았던 점은 전반전과 다르게 미드필더와 수비 라인, 이, 이 라인 있잖아요. 이 라인이 많이 좁혀졌어요. 파이브백으로 랄프가 결정을 지은 건 좋았는데 좀 디테일한 설명은 들어가지 않았던 것 같아요. 만약에 위에서, 윙에서 공을 잡은 선수가 있다. 이렇게 파고든다. 그러면은 제일 처음에 파이브백에서 윙백이 이 드리블 치는 사람에게, 맨유 선수에게 붙을 것인지 아니면 미드에서 잉스가 붙을 것인지 누가 먼저 들어가서 붙을 것인지를 결정해 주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경기 중에서 보면은 어, 왼쪽 같은 경우에는 잉스가 좀 많이 들어가서 붙었고요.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뭐 아담보다는 어, 풀백이 계속 어, 드리블을 하는 치는 사람과 같이 붙었고 뭐 뒤죽박죽이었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뭐 다, 뭐 잘 다르긴 하겠지만 맨유가 반코트 경기 다 넘어와서 사우스햄튼 진영에서 반코트 경기를 하고 지공을 합니다. 속공을 하지 않는 상황에서 천천히 천천히 사이드로 공을 줄 텐데 그때는 조금 먼저 그래 너가 먼저 가서 붙고 너가 먼저 가서 붙어라 이런 디테일한 설명을 조금 넣어줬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라고 생각합니다. 전반전에 사 대 영으로 끝났지만은 소튼 선수들은 다시 멘탈을 가다듬고 정말 경기를 잘 진행했습니다. 미-, 맥토미니의 그 여섯 번째 골이 나오기 전까지는 정말 경기 진행을 잘했어요. 근데 여섯 번째 나-, 골이 나오고 나서 여기는 그냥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퇴장을 한 명 더 당하고 펜들킥 내주고 경기는 완전 끝나버렸어요. 자, 그러면은 사우스햄튼 전반전 끝나고 나서 제가 생각했던 것들을 조금 어, 말씀드려 볼까 합니다. 제가 생각했었던 거는 일단은 전반전 끝나고 나서는 파이브백을 나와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파이브백을 나오고 중앙의 센터백 이 세 명을 센터 어, 중앙 센터, 어, 센터 수비가 가능한 세 명으로 구축을 하고요. 그리고 이 두 명은 골대 앞을 좀 지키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가운데 있는 수비 있잖아요. 이 센터는 음, 어, 루이즈가 파리 때 센터백이지만은 가끔가다 수비형 미드필더로 살짝 올라와서 플레이하는 경기가 있었거든요. 그와 같은 역할을 맡고 그 앞에 세 명의 미드를 씁니다. 세 명의 미드 중에 그 중앙이 이 센터, 센터에서 살짝 나온 이 수비수 있잖아요. 이 수비수와 짝꿍을 맞추면서 여기 앞에서 골문 앞에서 돌아다니는 선수 있잖아요. 어, 공을 받으려고 움직일 텐데 이런 움직이는 애들을 이 두 명에서 잡아주고 얘네들은 가만히 있어야 됩니다. 미드필더의 변화는 이렇게 가져갑니다. 예를 들어서 사이드로 공이 옵니다. 그럼 당연히 파이브백 중 어, 풀백이 붙죠. 얘네 두 명은 가만히 있습니다. 중앙 가만히 있고 풀백 붙고 미드필더의 윙 있죠? 사이드 쪽 같이 이렇게 붙고 각도 좁혀주고 방금 그 수비에서 살짝 앞으로 나온 있잖아요. 포백에서 가장 중앙에 있는 살짝 앞으로 나온 이 선수가 공간을 메워주고 이쪽으로 움직이고 그 다음에 미드필더 가운데 있는 선수가 빠져나갔던 곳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리를 메꿔줘야, 어, 메꿔줘야 돼요. 반대 상황도 똑같습니다. 그리고 원톱 같은 경우에는 뭐 골, 골 결정력 있고 스피드가 있는 선수도 놔두면 좋겠죠. 잉, 잉스 같은 선수. 그리고 이 세 명의 미드필더는 이 세 명의 미드필더는 엄청 활동량이 많은 미드필더로 가져가면 좋을 것 같아요. 전반전에서 전술적인 부분에서 미드필더와 미드필더와 수비 라인이 조금 간격이 넓다고 했는데 그럼 이 간격을 어떻게 좁힐 것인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았는데 어, 답은 이 수비들이 라인을 더 높이 올, 올리면 어땠나, 아, 그런 생각을 해봐요. 자, 예를 들어서 왜 수비 라인을 올려야 되냐? 후반 삼십칠 분에 보면은 완바사카가 맥토미니에 공을 주고 빈 공간으로 들어갑니다. 자, 이 상황에서 어, 사우스햄튼의 포지션은 어떻게 됐냐면은 앞에 잉크스가, 어, 잉스가 여기 있고요. 풀백입니다. 어, 풀백이 그린우드를 조금 마크하고 있었고 페르난데스를 중앙 센터백이 나와서 마크하고 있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완바사카가 이 빈 공간을 자유롭게 뛰어들어갈 수 있었어요. 맥토미니가 페르난데스 패스 주고 페르난데스가 뒷, 어, 뒷발로 어, 완바사카한테 내주고 완바사카는 그대로 앞으로 찔러, 찔, 찔러 나갔습니다. 이 상황에서 만약에 만약에 사우스햄튼이 수비 라인을 더 높게 가져갔다. 만약에 이렇게 높게 가져갔다. 페르난데스가 패스로 완바사카한테 내줬을 때 옵사이드에 걸렸을 거예요. 이런 이점이 있습니다. 이런 이점을 조금 소튼이 활용했으면 어, 좋았을 텐데 그러지 못했다. 라인을 많이 올리지 않고 내려서 내려서 사이 공간을 많이 주었다. 맨유에게. 이 부분이 조금 많이 어, 전반전에 좀 많이 아쉬웠던 어, 점이었습니다. 만약에 저가 언제 될지 모르지만 만약에 감독이 된다면은 이번 경기가 아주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